없애버리고 싶은 그런 조각하듯이 뭉치기가 굉장히 쉽고. 자, 오늘은 이 숏컷 해볼 건데요. 오늘 스타일에 이제 가장 중점을 둬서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뒤쪽 백입니다. 여기가 완전히 지금 무너져 있어요. 이 모량 자체도 많이 뭉쳐 있고 길이도 길게 나왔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형태가 무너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뒤쪽도 아래쪽으로 흐르면서 같이 눌리게 되고 아래쪽이 두툼하니까 전체적으로 스타일 자체가 컴팩트함이 느껴지지가 않는 거죠. 그냥 구한 그런 상태입니다. 일단은 샴푸를 한번 해보고 올게요. 자, 이 temple을 기점으로 이 두상에 가장 돌출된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기점으로 two section을 나눠줄 겁니다. over는 이 두상에 굴려지는 이 곡선이 굉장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좀 변수가 많죠. 그리고 이 under 쪽은 조금 더 flat합니다. under와 over로 나눠서 생각하면 이 헤어 디자인을 하기에 훨씬 더 상상하기가 편하겠죠. 이 면 자체가 이 over에는 이렇게 위쪽을 향하고 있고 이 middle 중간 부분에는 flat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nape 쪽에는 아래쪽을 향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nape는 머리 자체가 아래쪽으로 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뭉치기가 굉장히 쉽고 이 움직임이 나오기 힘든 부분입니다. 특히나 이 숏컷에서는 이 아래쪽 under 쪽 nape 부분이 두툼하다 보면 이 잘록하고 컴팩트한 실루엣이 안 나오겠죠. 그냥 이제 벙벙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 under에서는요, 이 same layer로 좀 더 이 가볍고 flat한 느낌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 부분은 볼륨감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layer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늘 헤어 디자인의 포인트가 될 수 있는 nape 부분입니다. 자라나는 성질이 강하고 뭉치기 쉬운 nape는 잘못하면 많이 무거워 보일 수도 있죠. 가이드는 layer, 끝쪽으로 갈수록 길이감이 지켜지기 쉽게 diagonal section, over direction은 이전 섹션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목덜미에 엣지가 생기고 layer base가 타이트하고 fit한 라인을 만들어 주겠죠. 오늘 모델분은 특히나 모량이 많이 뭉쳐있고 아래까지 길게 hairline이 자라있어서 확실히 타이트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중요한 게 이 middle section에서는 under에서는 layer가 잡혔잖아요. 이 middle부터는 무겁게 graduation을 만들어서 덮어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under와 middle 사이에서 이 disconnection이 약간 생깁니다. 이제 그 부분이 포인트거든요. 이 disconnection이 생기면서 이 양감을 극적으로 좀 줄여주면서 잘록하고 가볍게 만들어 주는 거죠.
Middle에서는 on base로 두상을 따라 돌아가며 잘라줄 건데요. 단 마지막 섹션에서는 이전 섹션으로 over direction에서 길이감을 잡아주겠습니다. 너무 둥그러지는 거를 막아줄 수 있고 front로 넘어가는 가이드가 짧아지는 걸 잡아줄 수도 있겠죠. Disconnection 된 under의 layer가 middle의 graduation과 겹쳐지면서 양감이 확실하게 없어졌습니다. 두툼한 뒷부분이 컴팩트해졌죠. 이 부분까지만 잘 잡아주면 사실 나머지는 흘러가듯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Over 섹션은 pivot 섹션으로 잘라줄 거고요. Middle과 동일하게 on base, 마지막에 over direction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헤어 디자인의 표면이 되는 부분인데 under에 그라를 덮어주면서 둥근 폼을 만들어주죠. 드라이하고 난 후 모발이 떨어지는 위치와 다발감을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조정해줄 겁니다. Front 가이드는 on base, 뒤쪽으로 이전 섹션만큼만 약간의 over direction으로 라인을 만들어 줄게요. 라인감이 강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앞쪽이 무거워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를 다 만들어 놓은 다음 앞쪽으로 당겨서 약간의 둥근 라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Asian 텍스처에서의 graduation base 숏컷은 아무래도 다발감이 느껴집니다. 무겁고 뭉치는 부분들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 back은 disconnection으로 타이트하게, 섹션은 vertical로 슬림하게 만들어졌는데요. 컴팩트함과 엣지를 극대화시키려면 dry cut으로 질감 처리까지 해줘야겠죠. 그 과정에서 모발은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지고 weight도 자연스럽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back이 잘록하게 들어가 있죠. 자, 머리 말려서 dry cut 하겠습니다.
And I feel like I'm about to explode. And I clench my hands tight so I won't unleash it too soon. Give to me what I am owed. And I'll wrap you up and we play hide and seek. And my heart rate climbs up above 130. And I wanna help you reach it, reach your peak. 'Cause you told me that you like to get dirty. You're dirty and I like that. When it's just for me. You're dirty and I like that. When no one else can see.
Front는 앞머리를 만들어 캐주얼한 느낌을 만들어줬고요. Back은 disconnection으로 뭉치고 무거운 부분을 확실하게 제거해서 컴팩트한 폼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쿨해 보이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This is what you deserve. Where do you get the nerve to try and break free of me?